가수 생활을 진짜 오랫동안 했거든요. 한 십 년 넘게 했는데 처음에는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진짜 병원에 실려갈 정도로 머리가 너무 아파서 그 정도로 받았었는데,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네. 아, 그러셨구나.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봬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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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그 압구정에 있을 때 좀 다니다가 지금 이사하고 나서 처음 왔잖아요.
맞아요. 많이 좋아졌죠?
병원이 네, 너무 화사하고 아늑하고 매일매일 오고 싶게 바꾼 것 같아요.
네. 네, 엄청 바쁘신 것 같던데 보니까.
네, 제가 지금 요즘에 건강에 대해서 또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너무 기가 딸려요, 기가.
많이 힘드신가요, 요새? 기가 딸려요?
네.
보니까 얼마 전에 인천에서 시구도 하셨던데?
네, 네.
엄청 잘하셨던데요?
<laughs> 제가 기가 더 좋았으면 한의원에 왔다 갔으면 더 시속이 나왔을 텐데 힘이 딸려가지고 시속이 안 나왔어요.
네. 네. 아, 요새 가장 힘든 부분이 뭐가 있으세요?
아, 네.
두세 가지만 좀 먼저 말씀을 해줘 보세요. 예전에는 뭐 소화 잘 안 되시고 이런 것 때문에 좀 고민이 많으셨었잖아요.
음, 네, 네, 네. 네. 근데 요즘에 다시 좀 위쪽이 안 좋아서 속쓰림도 심하고 잘 체하고 좀 현기증이 잘 나더라고요, 요새.
아, 아, 그래.
빈속이 엄청 쓰리고 먹고 나서도 쓰림이 좀 어느 정도 지속되고 없어지더라고요.
음. 아, 기력이 딸리는 건 하루 중에 언제가 제일 힘드세요? 아침에 일어날 때부터 힘든 건지 아니면 오후가 될수록?
네, 일어날 때부터 계속 힘들어요. 그냥 일어나면 계속 잠에 쭉 취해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이게 정신이 맑아지지 않고 좀 몽롱한 상태가 잘 때까지.
네, 일단은 예전에 제가 이제 체질 봤었는데 가장 체질적인 약점은 일단 비위 계통입니다.
네, 네, 네.
예, 일단은 소화가 잘 안 되게 타고난 사람이에요.
어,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비위 계통이 안 좋다고 하잖아요.
네, 네.
비위가 워낙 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위장에서 맷돌질을 잘해서 뜨끈뜨끈한 죽을 만들어서 흡수를 잘 해야 되는데 그 과정이 떨어지는 사람이거든요.
네. 네, 네.
예전부터. 그래서 그게 이제 반복적으로 좀 불편하신 것 같고, 특히나 이제 이 위장 계통은 스트레스랑 관련이 또 많이 있거든요.
아, 네. 어, 맞아요.
그래서 무리하시거나 아니면 신경을 많이 쓰게 되면 더 문제가 발생하고, 이게 이제 심해지면 나중에 이제 가슴이 답답해지고 목에 뭐가 좀 낀 것 같다 이런 얘기 하시잖아요.
네. 음, 어.
한의학에서는 매핵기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매핵.
예. 근데 실제로 뱉어지지도 않고 삼켜지지도 않고, 이건 이제 소화가 안 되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들이 이게 오거든요.
네. 네. 아.
주로 이제 화병 환자들이 이게 좀 많이 오는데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가 안 좋아서 그런지 모르고, 아, 이게 자꾸 뭐가 걸리네?
어,
음식물이 진짜 걸렸나?
맞아요.
생각이 들어서 막 물도 많이 먹고, 그 위생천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위생천.
그거를 하루에 몇 병씩 먹었어.
네. 실제로 뭐가 걸려있는 사람도 있는데 일단은 지금 혜연님께서는 이제 그게 아니고 전형적인 매핵기다.
어, 네. 요새 머리도 너무 아파요.
아, 두통, 편두통.
편두통이 갑자기 너무 심해지고
음, 어느 쪽으로 편두통이 있죠?
좀 옆쪽으로 좀 많이, 네.
어, 어, 양측성이구나.
그래서 진통제를 먹어야 할 정도로 아픈 적이 좀 많아요.
머리 좀 덜 아프고. 어. 빈속에 속이 쓰리면 그럼 밥 먹고 나면 좀 괜찮아지나요?
어떤 날은 괜찮아지고 어떤 날은 좀 계속 약간 뜨겁고 힘이 계속 있는 날도 있어요.
네. 네, 오케이. 음. 손톱에 네일 안 하면 손발톱 갈라지거나 깨지거나 하는 게 있나요?
네.
있어요?
네, 끝에가.
혓바닥 한번 메롱 해보세요. 다시 쭉 내밀어 보세요. 오케이, 좋습니다. 생리계통 쪽 관련해서는 조금 어떠세요? 뭐 예를 들어 생리통이 좀 심하신 편이잖아요.
어, 네. 많이 나오는 편인 것 같아요. 근데 막 다른 친구들보다 양이 많진 않은데 생리통이 너무 심해서 진통제 막 다섯 알 먹을 때도 있고 원래는 생리통이 전혀 없었거든요.
응. 음. 음. 아, 그래. 응.
근데 가수 생활 시작하면서 갑자기 생겼어요.
음, 맞아요. 보면 지금 혓바닥을 봐도 혀를 위로 올리면은 우리가 천근이라고 하잖아요. 쉽게 표현을 드리면 우리가 자궁 쪽에 나와야 될 못 쓰는 피들이 이제 많이 들어차고 있다. 이걸 이제 우리가 어혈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아,
자궁 생리계통 쪽에 순환이 잘 안 되고 그것 때문에 이제 생리통이 좀 심해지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음. 만약에 그게 안 좋으면 좀 어떤 문제가 생겨요?
맞아요. 일단 자궁생리계통 쪽에 혈액순환 안 되는 사람들은 늘 근육계통의 증상을 달고 삽니다. 뒷목 어깨가 늘 자주 뭉치고 쥐나거나 저릴 수도 있고, 이제 심하면 이제 잘 때도 쥐가 나고, 그리고 뭐 안구가 건조하고 뻑뻑하다든지, 더 심한 사람들은 뭐 스치기만 해도 멍이 잘 든다든지, 두통이나 어지럼증이 잘 생기다든지, 앉았다 일어설 때 뭐 어지럽거나 현기증이 자주 든다든지, 이런 피와 관련된 예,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게 이제 자궁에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어, 어, 정확해. 네. 네. 아, 네, 네. 네. 맞아. 예, 예, 예. 아, 네. 음,
특히나 혜연님은 지금 아까 제가 자율신경 검사도 해봤습니다만은 흉곽 쪽에 여, 열이 꽉 뭉쳐있는 상태, 열이 위로 올라가서 지금 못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스트레스. 아,
흔히 얘기하기는 신경성이라고 표현해서 이제 스트레스라고 표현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게 심해지면은 우리가 화병이라고도 표현을 하거든요.
네.
더 심해지면 숨을 들이마시기가 좀 어렵다, 늘 막 가슴을 팍팍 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네, 네. 네. 한숨이 많아졌어요.
열이 꽉 뭉쳐서 압박을 하고 있다.
아,
스트레스가 아주 좀 심하신가 보네요.
어깨도 그냥 가만히 앉아 있는데 어깨가 갑자기 누가 꽉 누르는 것처럼 이렇게 계속 아파요.
그런 것처럼. 예.
네.
생리계통 쪽 혈액순환 안 되는 거랑 관련이 있는데 이따가 제가 또 풀어드리기도 할 거거든요.
아.
잠은 잘 주무시나요? 잠은?
잠은 요새 잘 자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요?
원래는 심했을 때는 잠을 못 자서 항상 멜라토닌을 먹고 잤거든요.
응, 응, 응. 아, 멜라토닌을.
근데 요즘에는 몸이 힘든지 그냥 베개에 누우면 이십 분 안에 잠이 드는 것 같아요.
응. 응. 질은 괜찮으세요? 꿈을 많이 꾸고?
꿈을 진짜 많이 매일매일 악몽을 막 <laughs> 일어나면 너무 선명하게 내용이랑 그 그림들이 다 선명하게 기억이 나요.
음, 그렇구나. 그게 다 생각이 나나요? 아, 그렇구나. 예, 그거는 아주 완전히 선잠을 잔다는 거네. 예, 수면의 질이 많이 안 좋다는 거거든요.
아, 네.
자율신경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나의 의지랑 상관없이 얘가 계속 조절이 되는 겁니다.
네. 어,
누가 나한테 욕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흥분을 한다든지, 불안하고 초조하다든지 하면은 이제 교감신경이라는 게 올라가요.
네네.
반대로 마음이 안정된다든지 우울하고 까부라지고 잠을 잘 때, 이럴 때는 부교감신경이라는 게 올라가거든요.
음, 어,
근데 혜연님은 지금 보면은 이제 부교감신경이 좀 우위에 있습니다. 이제 이 정도면은 자율신경이 조절이 잘 되는 편인 사람 축에 속해요.
어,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여기서 본 거는 이건 이제 심박 변이도를 본 거거든요.
네.
우리가 심장이 한번 쿵 뛰고 쿵 뛰고 할 때 그 중간에 이 심장이 잘 유지가 되는 건지를 보는, 쉽게 말해서 그런 지표인데 아주 건강한 편이다.
음, 음, 어, <laughs> 좋네요.
그래서 이, 사, 이 사람은 스트레스를 받아도 이제 별다른 심장에 타격이 없는 사람, 너무 좋은 겁니다.
아,
네, 요새 사람들은 스트레스 받으면 다 심장이 받아버리거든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제 숨쉬기가 어렵고 가슴이 답답하고 있다는 걸 보면 어, 스트레스가 요새 이제 많이 무리가 되신 거는 틀림없는 겁니다.
네. 네. 음, 자율신경이 불안정한 사람들은 어떤 반응이 나타나요?
반응이 이거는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 아까 제가 처음 설명드린 대로 요새 사람들은 교감신경이 흥분이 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몸에? 네. 네, 어, 네.
늘 이제 현대인들은 항상 불안하고 초조하고 흥분할 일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우리가 영화를 보면은 이제 응급 상태입니다.
네.
누가 나한테 이제 총을 딱 겨누면 가슴이 막 두근거리잖아요.
네.
그리고 열이 오르면서 막 땀이 나잖아요.
음.
그런 것과 같은 증상들이 나타나요. 늘 가슴이 두근거리고 뭐 불안 초조할 수 있고, 예, 그리고 막 열이 펄펄 난다든지 땀이 막 줄줄 난다든지 신경성 소화불량 환자들이 많거든요.
아, 항상 불안한 상태인 사람들이구나. 네, 네. 네. 어.
혜연님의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소화가 안 되는 건 원래 이제 체질적으로 비위가 약해서 그런 거고, 자율신경 중에서 특히나 교감신경이 항진이 돼서 소화가 안 되는 사람들은 신경성 소화불량이 올 수가 있고요.
네. 체질적으로. 음. 네. 아.
반대로 이제 부교감신경이 이제 많이 올라간 사람들은 늘 이제 까부라집니다.
네.
우울증이 많이 오고, 그리고 이제 삶에 기력이 없어요.
아. 네.
그리고 활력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일을 하실 때 집중도도 떨어지고 뭐 그런 것들이 많이 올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스트레스를 나중에 이제 막 이렇게 우울하고 까부러지는 경향인가요?
네.
아니면 막 화로 팍 나는 스타일인가요?
오는 스트레스 종류마다 다른 것 같아요.
어,
어떤 부분은 화를 내거나 <laughs> 동생이나 뭐 엄마한테 화를 내거나 <laughs> 아니면 그거를 좀 참았다가 계속 생각하고 삭히다가 이제 술로 푸는 스타일.
어, 어, 화를 내거나. 어, 네. 자율신경 계통으로만 보면 이거는 마음의 수련이 잘 된 사람이에요.
네. 어, 네.
스트레스가 와도 그래도 이 정도면은 몸에서 큰 타격을 안 받을 수 있는, 적응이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가수 생활을 진짜 오랫동안 했거든요. 한 십 년 넘게 했는데 처음에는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진짜 병원에 실려갈 정도로 머리가 너무 아파서 그 정도로 받았었는데 지금은 선생님 말씀대로 네, 적응이 됐는데 그게 또 약간 좀 슬퍼요.
네, 맞아요. 네. 아, 그러셨구나. 네. 음, 적응이 되죠. 음. 음.
아, 이제 좀 무뎌졌구나.
아, 맞.
<laughs>
그래서 이제 이 정도면 오히려 이제 우울하고 이제 무기력해지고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상태인데, 일단 자율신경은 일을 잘하고 있고 굉장히 밸런스가 잘 맞다.
네. 음. 네. 어. 네, 네.
뇌가 일을 잘하는지를 본 거예요.
네.
이 정도면은 일을 잘하고 있는 건데 균형이 그렇게 많이 나쁘진 않은데 우뇌가 이제 조금 쏠리면 사람이 좀 감정적으로 변하기도 합니다.
어. 음. 어.
이제 좌뇌는 우리가 이성적인 뇌라고 보통 표현을 하거든요.
네, 네.
반대로 우뇌는 감정적인 거. 이제 조금 편중이 되어 있긴 합니다.
네.
오른쪽 뇌. 지금 팔을 봐도 얘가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거고.
어, 네.
그래, 음.
제가 또 그런 고민도 있어요. 요새 방송도 많이 하고 이제 말을 많이 해야 되는 직업이잖아요.
네. 네네.
노래나 말을 많이 해야 되는데 원래는 머리가 잘 돌아갔거든요.
맞아요.
<laughs> 근데 올해 들어서 이런 말을 할 때 자꾸 버벅거리고 생각이 안 나고 어휘력도 좀 약간 딸리는 것 같고 그래서 책을 샀어요.
네. 네. 아, 네. 버벅거리고, 네.
책을 좀 읽어보면 낫지 않을까.
아, 맞아요. 그거는 학습이 되는 부분입니다. 몸에서 안 받아주면 소화도 안 되고 늘 몸이 안 좋고 하면 기력도 딸리고 하면 당연히 이제 머리도 안 쓰려고 하거든요.
네. 음, 네. 어,
몸이 괜찮다는 전제로 말씀을 드리면 실제로 그렇게 독서를 통해서 아니면 뭐 상담을 통해서 아니면 취미 활동을 통해서 그게 학습이 다 되는 부분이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 뇌가 안 좋은 사람들 오면은 그때그때 거기에 맞춰서 학습을 해드리는데, 혜연님께서는 뭐 이 정도면 그래도 예, 나쁘지 않습니다.
음. 어. 네, 나쁘지 않다. 칠십 점 이상이면 좋은 거죠?
네, 좋은 거예요.
<laughs> 근데 딱 칠십이 점만?
요새 또 예, 근데 요새는 막 이십 대 초반, 막 십 대 후반들도 막 육십 대, 오십 대 점수가 많아요.
<laughs> 네. 헉, 진짜요?
예, 뇌를 혹사하는 그런 세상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 정도면 아, 그래도 일의 능률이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좀 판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헉, 너무 슬프다. 네.